우리는 매일 누군가를 만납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을 만나지는 못하죠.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더 많은 분들을 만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안녕하세요. 문화원 가족 여러분. 저는 경기도문화원연합회장 김대진입니다. 문화는 만남을 통해 관계를 만들고 그 관계 연결을 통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 연결을 우리는 공동체라고 하죠. 그리고 공동체는 다른 공동체와 다시 연결을 모색합니다. 그렇게 마을 단위로 연결이 되면 마을 공동체라 하고, 지역 단위로 연결되면은 지역 공동체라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모든 사람이 같지 않다는 것입니다. 다른 취향, 다른 성향들이 만나서 때로는 다투고 싸우기도 합니다. 그런데 매번 싸울 수 없으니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하자라는 합의가 만들어집니다. 또다시 싸우고 다시 합의하는 과정을 반복을 하죠. 그런 합의가 모여 그 공동체는 다른 공동체와 구별되는 독특한 성격을 가지게 됩니다. 그것을 우리는 정체성이라고 합니다. 지역문화원은 항상 지역 정체성을 이야기합니다. 그 말은 곧 문화원의 지역의 관계, 주민과의 연결의 중심이 있다는 것이고 다툼과 차이를 합의하는데 그동안 노력해왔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지역문화원이 존재해야만 하는 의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역문화원은 각 지역마다 한 개씩 존재하도록 지방문화원 진흥법으로 규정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 이백삼십일 개 자치제 한 곳이 설립되어 있죠. 각 문화원은 지역 정체성을 바탕으로 지역의 특성을 만들어가고 활성화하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국 각 지자체에 설치되어 있다는 것은 이백삼십일 개 지자체의 특성들이 연결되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것을 네트워크라고 합니다. 서로 다른 개성을 가지고 있는 각 지역 특성들이 서로 만납니다. 그리고 다툼이 있고 서로 다른 입장들이 존재합니다. 그것들을 누가 합의해서 공통의 기척을 만들어야 할까요? 저는 그것이 연합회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연합회가 그 역할을 잘 수행할 때 대한민국의 강력한 네트워크 조직으로서 지역문화원이 제 역할을 할 수 있는 토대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지역 공동체, 지역 정체성을 바탕으로 각각 다른 다양한 특성들이 서로 만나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새로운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만들어지는 중심에 지역문화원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코리아 웨이브라는 이름이 대단히 유행하고 있는데 그 중심에 지역문화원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할 수 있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자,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앞에서 얘기한 그러한 역할을 충실히 하기 위해 연합회는 무슨 노력을 하고 있는가? 그리고 지역문화원은 이제부터 어떻게 준비하고 노력해야 하는가? 이제는 그 답을 내려야 하는 시기가 도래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말 경기도 문화원연합회에서는 한 해 동안 각 지역문화원과 함께 열심히 토론하고 협의해서 이천이십삼 년 경기도 지역문화원을 이렇게 만들겠다는 선언을 했습니다. 잠깐 소개를 하자면은 첫 번째, 경기도 삼십일 개 시군문화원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중장기 발전 방향을 수립한다. 두 번째, 경기도 삼십일 개 시군문화원은 문화원의 선진적 운영을 위한 제반 규정을 정비, 재개정하기로 한다. 세 번째, 경기도 삼십일 개 시군문화원은 임원 직원, 회원의 역량 강화를 위해 힘쓴다라는 약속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면 연합회는 무엇을 해야 할까라는 생각을 문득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경기도 문화연합회에서 해야 할 일을 정리해서 다음과 같이 추진 방향을 세우게 되는데, 먼저 슬로건은 일하고 싶은 지역문화원을 만들어보자는 것입니다. 어느 조직이건 직장이건 갈등도 있고 조직의 한계 등이 존재합니다만 내가 다니고 있는 곳에서 하는 일들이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인가, 얼마나 보람을 느끼는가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 다음과 같은 방향을 설정을 했죠. 첫 번째, 적절한 사업. 두 번째, 적절한 보상. 세 번째, 적절한 교육. 네 번째, 적절한 복지가 그것입니다. 문화원은 지역 주민들이 다양한 취향, 성향, 성격들이 부딪히고 그것을 합의하는 과정에서 만들어가는 지역 문화의 중심에 있습니다. 그것을 지역 정체성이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지역의 다양한 요구와 정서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그것은 문화 다양성이라고 하죠. 문화원은 지역문화 다양성의 중심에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문화원에서 추진하는 사업의 맥락이 잘 잡혀야 되는 것이고, 그곳에 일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잘 하느냐가 관건입니다. 먼저 문화원에서 적절한 사업이 배치되어야 하고 추진되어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 연합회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고민하겠다는 것입니다. 적절한 사업이 적절한 방향에 따라 적절하게 추진되기 위해서는 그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적절한 교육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개별 문화원은 평균 삼 내지 사 명 정도의 직원으로 구성되어 있고, 연간 평균 이십여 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개별 문화원 차원에서 직원들에게 적절한 교육이 이루어지기는 힘든 사정이 있는 것이죠. 때문에 연합회의 역할이 중요한 것입니다. 적절한 사업과 적절한 교육이 이루어졌지만 그에 따른 적절한 보상이 주어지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팔, 시월이면 각 지자체에서는 직원들 인건비 예산 책정하게 되는데 항상 고생들 하고 있죠. 현재 연합회 차원에서 표준 보수 규정조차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물론 문화원은 독립법인이므로 자체적으로 보수 규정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만 전국 네트워크 조직으로서 일정한 기준은 필요합니다. 연합회에서 전국 문화원의 보수 현황을 파악하고 그것에 근거한 실질적인 급여 기준을 마련해야 했습니다. 제가 과거형인 했습니다라고 말했는데요. 지금까지 연합회에서 표준 보수 기준도 마련하지 못했다고 하는 건 좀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러니 일하고 싶은 지역문화원이라고 말할 수 있겠냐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적절한 복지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열심히 일하기 위한 환경을 만드는 것은 직원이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의사를 결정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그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개별 문화원 차원에서 어느 정도의 복지 혜택을 줄 수 있는가도 중요하지만은 연합회 차원에서 복지 환경을 파악하고 보다 더 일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한 기준 마련, 제안 등이 끊임없이 제공되어야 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연합회는 뭐 하는 거냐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동안 연합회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런 문제의식을 갖는다는 것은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을 위해 방향을 세우는 것이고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니까요. 지역문화원은 지역문화원의 일을 열심히 해야 합니다. 일하고 싶은 문화원이 앞으로 만들어질 테니까요. 연합회는 연합회의 역할을 충실히 해줘야 합니다. 그래야 일하고 싶은 문화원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연합회에서는 지역문화원이 적절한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맥락을 잡고 그에 따른 적절한 보상이 이룰 수 있도록 합의된 표준 보수 기준을 만들어내고 그에 결맞는 적절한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들고 적절한 복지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함께 일하고 싶은 문화원을 만들기 위해 문화원 가족 모두가 노력해 봅시다. 이상 경기도문화연합회장 김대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